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송하는 날이 5월 8일 오후 5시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바로 앞방송에는 이제 서학 투자자, 미국 투자, 중학 투자자를 위한 전략을 브리핑해 드렸고요. 지금 시간에는 우리 이제 동학 투자자들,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하는 투자자들을 중심으로 트레이딩 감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투자 전략을 세울 때 가장 중요한 게 제거법입니다. 이제 엔비디아 연결고리의 종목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제외하고요. 엔터 소부장 급락대만 사고요. SK하이닉스, 엔비디아 바닥대 우리나라 소부장 주식들, 한미반도체는 6만원, 6만 5천원 이 가격대 오면 삽니다. 그리고 오늘 퀄리타스 반도체를 100% 매도하라고 전략을 세워드렸습니다. 12,000원 산 거를 16,000원대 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방산주에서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니 현대로템이니 LIG넥스원 52주 최고가 그런 쪽 하나도 안 합니다. 오히려 드론, 미사일, SMR 관련주, 건설주, 철도주, 천연가스, 알래스카 LNG, 북극항로, 부산신항, 해저터널, 자원개발, 곡물, 물류 이런 종목들을 중점적으로 투자 전략을 세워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5월 8일 날 오늘 상승을 주도한 테마는 뭐냐? 다 바이오 쪽입니다. 이쪽에서 우리가 설정해 드린 것 중에 오늘 가장 급등한 게 고영입니다. 의료기기 AI. 의료기기 AI. 우리가 이 121선을 기준으로 가장 멀리 갔을 때가 절대 매매, 2만원대 매매하죠. 100% 팔어. 그리고 12,000원, 13,000원 왔을 때, 120 왔을 때 매수해 드렸던 종목입니다. 고영 할 때 같이 묶음을 체크해 드린 게 고영, 큐렉소, 코렌텍, 의료 AI 수술용 로봇인데, 요게 오늘 17,000원, 18,000원에서 100% 팔아갖고 이쪽에 수술용 로봇 관련주로 큐렉소로 이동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상대 속도 전략이에요. 큐렉소도 지금 120선에서는 야금야금 올라오는데 이것도 주봉으로 보시면 11,000원과 12,000원이 1차 목표입니다. 요번에 바닥이 7, 8,000원이거든요. 7, 8,000원. 그래서 1차 목표 11,000원, 12,000원 오면 또 일단 단타로 트레이딩 감각으로 때립니다.
그래서 11,000원, 12,000원이 저항이 아니라 지지가 돼야 다음 파동을 봅니다. 그리고 이거 판 거는 코렌텍 정의선 회장님 연골고리, 이것도 현대차 그룹의, 이것도 이제 코렌텍도 여러분들이 대주주 구성 성분을 보시면요. 이럴 때 각각 그 종목이 업황이 뭔지, 그 다음에 대주주 구성 성분이 어떻게 되는지, 요거는 이제 코렌텍 의료 정밀 기기입니다. 얘도 보시면 이게 선두이라는 분이 대주주인데, 여기에 정성희 이분이 선두 이 대주주보다 더 많이 갖고 있습니다. 정의선 회장님 연결고리죠. 정씨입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가 또 하나의 큰 모멘텀이 되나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월봉 사이클을 보면 얘도 바닥을 기고 있는 종목입니다. 옛날에는 2만원까지 갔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6,000원대 산 게 10,000원 정도까지 또 체크하면서 요번에 고용 판 거는 코렌텍 반 큐렉스 반으로 이동하는 전략을 세워드렸습니다. 이게 상대 속도 전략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들이 이제 워낙 강세 수혜주를 찾자 그러는데 반대로 하시는 겁니다. 오히려 1370, 80원이 요번에 원화 강세 바닥이에요. 그리고 5월 29일 날 우리 금통위가 있습니다. 거기서 금리 인하할 겁니다. 금리 인하하면 가다해서 일본은 금리 인상할 거고 우리는 금리 인하할 거고 미국은 금리 인하 속도가 늦어질 거면 우리 원화 강세가 약세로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럴 때 오히려 원화 강세 수혜주의 대한항공이라든지, 이것도 대한항공도 원화 강세 유가 하락이니까 잠시 또 매력이 있게끔 막 얘기가 나오는데, 사우디 갔다 오면 유가가 빠졌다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거기서는 미사일이 날 거고, 우리 금리 인하하면은 이게 금리 인하 때 원화 약세가 1450원까지 가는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7,000원대 사드렸던 롯데관광개발을 이제 1,500원 대주잡고 1,500원에서 아주 해피하면 12,000원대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매도해 갖고 다시 1,450원 왔을 때 갖다 해서 그때 워낙 강세주를 사는 거고, 이제 롯데관광개발 사갖고 가장 시가상위 종목들에서 징글징글하고 원화가 약세될 때 수혜받는 게 수출주입니다. 근데 지금 수출주 중에서 가장 끔찍한 게 여러분들 뭔지 아십니까? 현대차 그룹입니다. 현대차.
현대차 그룹 우리가 31조 투자할 때 23만원대 때려드렸습니다. 17만원. 근데 현대차가 20만원이나 21만원 가면 또 때릴 거예요. 근데 이때 이걸 사는 게 보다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마치 롯데관광개발이 7,000원에 있던 것 같은 감각이 이지입니다. 이지. 자동차 부품주. 자동차 부품주. 이지. 보세요. 이 주봉 보시면 왼쪽 절벽에 요게 아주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요게 비슷한 게 또 옛날 세종공업 SJG 세종. 바닥변에 있는 걸 찾는 거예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또다시 급등 하나 보겠습니다. 자동차 부품주를 현대차가 18만원에서 22만원 갈 때 얘는 거기에 두세 배 에너지가 나올 겁니다. 상승률이. 이런 빈집털이 된 종목들을 체크하시는 게 어떻겠나. 이렇게 전략을 또 짜드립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키움증권 관련돼 갖고 증권주 추천이 많은데 이 키움증권은 2020년 라덕연 사태, SG 사태 강제 매도 들어갔던 그때입니다. 그때 얘가 8, 9만원, 8, 9만원이었습니다. 8, 9만원, 8, 9만원. 얘가 14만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지금 고점대 왔거든요. 이거를 팔아갖고 오히려 키움증권의 대주주가 누군지 아십니까? 이거 상장기업 분석 돌아가셔갖고 키움증권의 대주가 다우기술입니다. 그럼 다우기술 눌러봐요. 다우기술. 다우기술 눌러보면 얘도 지금 상단 위치입니다. 18,000원, 122선에서 샀어야 돼요. 이거 22,000원 대주갖고 이제 매도 들어갑니다. 이거 매도 들어가는 거 다우기술의 대주가 누구예요? 다우데이터입니다. 근데 다우데이터는 이거 SG 사태, 라덕연 사태로 완전히 박살난 주식입니다. 아, 보세요. 얘를 사놓고 2만원까지 가나 보세요. 이 SG 사태로 급락한 게 다우데이터, 그 다음에 삼천리, 가스 관련된 종목이죠. 그래프 모양이 다 똑같죠. 야금야금 쫙 올라가다 한 방에 죽어놓고 이게 2023년 5월과 10월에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급락을 했죠. 그래갖고 이제 얘는 한 15만원 2차, 2차 20만원. 그 다음에 서울가스.
이런 빈집털이 된 종목을 남들 쳐다보지 않을 때 사놓는 겁니다. 그래프 모양이 똑같죠? 이런 것들 사놓고 묻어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러한 또 이 으쌰파동 이슈가 나올 때 대응하는 그런 전략으로 요새는 빈집털이 종목들을 체크해서 남들 쳐다보지 않을 때 사갖고 그 급등 때 파는 이런 전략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또 영화도 관세 매긴다고 보류했는데 우리가 오징어 게임을 노려갖고 아티스트 스튜디오 이것도 이렇게 12,000원대 남들 쳐다보지 않을 때 지금 18,000, 이거 50% 때려드렸습니다. 그나마 관세 매겼다 했다가 철회해갖고 6월달 27일 날이 오징어 게임 3까지 22,000원까지 가는지 보겠습니다. 그때는 다 팝니다. 그래서 50% 팔고 1,000원 단위당 추가 파는, 그리고 아티스트 스튜디오 다음이 아티스트 컴퍼니, 이게 다 대주주가 이정재입니다. 요거는 14,000원대 50%, 1,000원 단위당 비율 매도해서 요 고점은 생각하진 않고 있습니다. 흥행이 왕창 성공해야 가능하지 않을까. 그래서 남들이 쳐다보지 않을 때 왼쪽 절벽 바닥권, 요새 이런 패턴들을 찾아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거법을 해서 바닥권에 있는 종목을 찾아내고, 요새 패턴이 어떤 패턴이냐면 그림을 그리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그림을 찾아내는 거예요. 이런 그림. 왼쪽 절벽에 5일선, 12선, 21선 뭉쳐있고 121선 빨간색일 때 바닥에 있는 것들. 이게 아까 공부한 SJG, 세종공업, 그 다음에 또 EG, 그 다음에 또 아티스트 스튜디오, 아티스트, 그 다음에 컴퍼니. 그리고 이 이격이 갖다 해서 더블 이상 갈 때 시장이 난리칩니다. 그럴 때 하지 말자고요. 요새 그 이재명 관련주들이 이 형태입니다. 호나아이든 동신건설이든 다 빠져나오시기 바랍니다. 보유자 영역이에요. 어느 선을 깨면 끊고 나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애플이 바닥 들어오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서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는 카메라 모듈이라든지 PCB 업체가 있습니다. 이 그림 비슷한 게 또 BH라고 있어요. BH.
좀 바닥권 패턴이죠. 보세요. 왼쪽 절벽에 5일선, 12, 20선 수렴. 여기에 이제 대장인 LG 이노텍이 있는데 LG 이노텍은 굉장히 무거워요. 그리고 바닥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요거는 또 17만원 우리가 때려드렸던 자리에 오면 다시 매도 전략을 세워야 될 겁니다. 이쪽에 이제 그 카메라 모듈. 그러니까 이쪽이 움직이려고 그러면 어떤 논리가 나와야 되냐면 카메라 모듈. 여기에는 이제 동운 아난텍이 있고, 근데 얘는 121선을 타고 가요. 바닥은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자화전자. 자화전자가 뭐하고 비슷해요? BH하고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많은 종목들 중에 LG이노텍, 그 다음에 자화전자, BH 중에 자화전자, BH를 선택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바닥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라고 표현을 하겠고, 여기에 끌게는 애플입니다. 그러니까 애플이 이제 중국 때리기 때 이제 한번 폭락하면 그때 살 때 지금 오늘 공부한 자화전자, BH 분할 매수해 놓고 또 이런 120m에서 급등하는 파동을 노리는 그러한 전략으로 카메라 모듈 부분에서도 BH 자화전자를 또 공부하시면서 대응을 하시고요. 동운아나텍은 일단 21,000원 대대 잡고 23,000원과 25,000원 사이에 오면 오히려 때리는 전략으로 전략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모듈 외에 PCB가 있어요. PCB. 회로기판. 회로기판 관련주. 여기에는 종목이 무지 많습니다. 하나씩 볼까요? 여기서 여러분들 이수페타시스. 지금 120선에서, 근데 이게 그 소부장주로서 뭔가 이게 이제 121선 밑에만 사는데 이제 직전 고점에서는 오히려 팔고 싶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BH라든지 그 다음에 또 BH가 제일 모양이 좋고요. 그 다음에 자화전자가 그 다음입니다. 여기에서는 삼성전기는 이것도 그 LG이노텍가 11만원대는 해도 좋아요. 근데 얘는 13만 5천원과 14만 5천원이 매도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무거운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대덕전자도 BH같이 지금 매수 위치는 왔습니다. 이것도 18,000원과 2만원 사이 오면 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라덕연 사태 관련된 다우데이타 시리즈 관련된 종목, 그 다음에 또 그 카메라 모듈이나 그 다음에 또 PCB 업체 애플이 급락할 때, 그러니까 미중간이 만나갖고 잘 되지 않고 결렬되거나 대판 싸운다 해서 애플이 투며 나올 때 오히려 이런 종목들을 사는 그런 아이디어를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고 대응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미 급등한 것들은 지금 오늘 고영 때려드렸듯이, 그 다음에 또 요새 그 올라간 종목들, 오늘 올라간 종목들 보실래요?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122 이격에서 급등한 종목도 상지건설 122선이 어디예요? 9,000원입니다. 옆에도 가지 마세요. 상지건설, 그 다음에 또 고영, 오늘 팔아드렸죠? 고영. 그 다음에 또 실리콘투. 요새 이 블루엠텍, 실리콘투, 이런 또 비만 치료제 관련된 종목도 이제 늦으셨어요. 시장에 이구동성으로 떠드는 것들은 들어가면 꼭지에 물릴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APR이 오늘 제일 많이 급등했는데 이런 모양은 122선에 56,700원 100% 매도입니다. 그리고 SK케미칼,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SK케미칼, SK바이오사이언스 이런 것들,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는 아까 BH나 그 다음에 자화전자 비슷하죠. 이런 것들은 조정 때 매수해도 좋습니다. 포스코 DX도 120원 근처니까 매수해도 좋습니다. 다음 타자로 노리는 게임을 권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우디에서 미사일이나 또 여러 가지의 갈등의 구조, 이란하고의 갈등의 구조가 나올 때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목표가 알래스카거든요. 알래스카 관련된 거. 그때 이제 여기서는 강관입니다. 강관 관련주. 강관 관련주. 아이고. 강관 관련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하이스틸 5,000원대 때려드렸죠. 이제 120원 가까이 올 때 사는 거고, 세아제강 얘는 17만원과 15만원 사이에 만원 단위당을 분할 매수해 놓으시고요. 지금 가장 매력적이고 있는 게 하이스틸, 넥스틸입니다. 넥스틸. 17,000원대 때려드리는 거 11,000원, 12,000원. 그리고 홍준표 관련주로 급등했던 경남스틸이 들어왔습니다. 3,000원.
7,000원, 8,000원대는 100% 매도해드린 종목이죠. 다시 들어왔어요. 그리고 해저터널 관련주, 부산 신항 해저터널 관련주에서 우리의 LS마린솔루션이 우리가 13,000, 4,000원에 사드린 거 요 2만원 돌파할 때부터 때린다고 그랬어요. 이제 가까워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아있는 게 세명전기. 부산산업은 100% 매도입니다. 특수건설, 동아지질, 한국선재가 경남시티 같이 5,500원대 때려드린 거 3,000원과 3,500원대 매수하는 이러한 역발상 전략도 같이 참고하시면서 대응을 해보시죠. 그 다음에 미국의 뉴스케일을 매매하는데 우리 또 원전 관련주는 또 프랑스가 딴지 걸면서 가처분 신청해갖고 중단됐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한전 기술을 55,000원과 7,000원 산 거 65,000원대 바로 때려줬어요. 10월달 이 체코가 총선이 있습니다. 여기서 야당이 승리하면은 이 원전 관련주에 노이즈가 생겨요. 그러니까 10월달 총선까지는 박스 매매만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는 25,000원 아래에서 사서 28,000원과 30,000원 사이는 매도하는 이거, 예, 그 다음 BH는 30,000원대 이상에서는 매도하는, 그리고 한전기술은 65,000원과 70,000원 사이는 매도, 55,000원과 57,000원 매수 박스 전략. 그리고 한전산업도 10,500원대 매수, 13,000원대 매도. 그러면서 여기서 약간 뭐라 그럴까요? 대한전선이라든지, 그 다음에 서전기전이라든지 대한전선이라든지 120 밑에 있는 것들, 이런 것들, 여기에서는 전력설비 관련된 종목에서는 일진전기가 급등을 했습니다. 여기도 순서들이 있어요. 일진전기는 이제 매도 위치 왔습니다. 2만원과 22,000원, 28,000원, 3만원은 매도. 그래서 다음 타자로 대한전선으로 이동하는 그런 전략도 같이 원전과 전력설비 10월 달까지 총선에서 기본 지금 원내 갖다 얘기해서 당이 이겨야 돼요. 야당이 이기면 또 노이즈가 생겨. 그거 확인하는데 3개월. 그때까지는 원전주보다는 알래스카, 강관, 그 다음에 또 그 해저 터널, 철도, 그 다음에 이란 가면 핵을 건드릴 것 같아요. 핵 융합 관련된, 그러면 핵 관련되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핵융합 에너지에 또 두산 엘리베이터는 원전 있지만 여기서는 다원시스 있고요. 일진파워 있고요. 비츠로테크 있는데 다 122선 근처에 있는 것들. 이런 것들만 노려서 매수하는 전략도 같이 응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약간 대형주보다 중소형주의 트럼프 트레이딩의 전략적 정책의 방향성을 주는 그러한 종목들 중심으로 5월달, 6월달, 7월달도 종목 트레이딩 감각을 오르지 않은 것들, 빈집털이한 종목들을 사서 으쌰 파동 나오면 때리는 그런 감각을 아까 그 중국 우선주의자들이 백악관을 장악했다. 그들이 또 대만을 어떻게 할 거고 중국 그 남중국해, 동중국해에서의 어떤 갈등 구조를 어떻게 형성할 거고, 그 다음에 이 디데이가 5월 10일부터 7월 달까지 시나리오로 전개될 때 어떤 그림, 7월 초를 잡고 있습니다. 7월 4일 날 독립기념일, 미국은 중국은 브릭스 정상회담, 요 사이 구간 동안 미국도 16,500, 18,000 박스, 우리도 2,400과 2,600, 중시가 2,500 놓고 박스, 이런 전략을 이용해서 종목별 변동성장을 잘 유도하는 그러한 수익률 게임에 성공하는 투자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